안녕하세요. 저는 유아교육과 18학번에 재학 중인 하진입니다.
저는 유아교육과 19학번에 재학 중인 김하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새내기 분들이 비대면 수업으로 학교에 못 나와 보셨잖아요. 그래서 새내기 분들에게 궁금한 점을 물어보는 Q&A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와! <laughs> 저희가 학과 SNS를 통해 받은 질문들을 여기 새내기 주희가 저희에게 질문을 하면 저희가 답하는 방식으로 이제 영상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주희 자기소개해 주세요.
네, 저는 배재대학교 유아교육과 20학번으로 재학 중이고 홍보부 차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노주희입니다.
와! <laughs>
시작해 볼까요?
네, 먼저 혹시 학과 행사에 있어서 기억에 남는 거나 재밌었던 일이 있으면 이야기해 주세요.
기억에 남는 학과 행사? 하늘이부터 할래요?
저는 기억에 남는 학과 행사가 문학의 밤이라고 근데 저희가 그 책을 읽고 운문이나 산문을 이렇게 써서 가면 이제 잘한 작품 시상식도 하고 막 교재 교구 전시회에서 잘한 작품들도 시상하고 이런 행사가 있어요. 근데 그때 되게 다른 사람들의 작품도 많이 읽고 이렇게 낭독하고 약간 힐링되는 그런 행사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행사입니다. <laughs>
그리고 하늘이가 상 받았거든요, 본인이.
그래서 좋아해요.
네, 그래서 좋아하나 봐요. <laughs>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제일 큰 행사인 학술제가 아마 제일 재미있지 않을까. 물론 교구를 만드는 학년은 힘들겠지만, 예를 들면 그게 되게 장기에 걸친 프로젝트거든요.
보는 재미는 있죠.
저희가 배양 시간에 학년별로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서 차근차근 만들기를 해서 학과 건물 자체를 꾸며요. 그리고 그 다음에 교구 만든 학년이 교구를 배치해서 교구 전시회를 여는데, 그때 외부 손님도 많이 오시고 직접 여기 아래에 있는 유치원에서도 와서 아기들이 직접 이렇게 놀이해보기도 하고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서 가장 되게 뜻깊은 기회 경험을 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제일 재미있는 큰 행사가 아니지 않을까, 큰 행사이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 질문.
네, 그럼 다음으로 저희 학과 학년별 커리큘럼에 대해서 네, 말씀해 주세요.
일단 저희 학년별로 크게 말하면 이제 수업은 그냥 제외하고 1학년 때는 이론 과목 위주로 배우게 되고요. 2학년 때는 모의 수업 같은 약간 연습? 수업 연습을 주로 해보고 3학년 때는 주로 하는 건 교구 만들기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학술제를 3학년 교구로 하기도 하고 수업에서 직접 실습, 그런 교구 만드는 실습을 해보고 4학년 때 이제 현장 실습을 나가게 됩니다.
제 미래네요. 음,
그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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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전으로 투입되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음.
하늘이는 교육봉사 어땠어요?
아, 맞아요. 저희가 이거 교육봉사 60시간도 채워야 되고 실습도 나가야 되는데 저는 일단 실습은 아직이고 교육봉사를 나갔는데 직접 그 현장에 들어가서 아이들이랑 소통을 하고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옆에서 지켜보고 이런 유치원 하루 일과 과정들을 이렇게 제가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거라서 되게 뜻깊고 되게 좋았던 경험 같아요.
저는 이번에 실습을 다녀왔는데 봉사는 조금 부수적인 기능? 좀 더 만들기를 많이 하거나 아이들과 직접 이렇게 컨택할 기회가 많이 없었거든요, 저는.
음, 맞아요.
그랬는데 실습은 아무래도 현장에서 직접 아이들을 대상으로 수업도 해보고 하니까 이 일에 대해서 간접적, 직접적이었지만 조금 한 발 그래도 내디뎌본 느낌?
음.
아이들과 직접 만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다음.
다음 질문? <laughs>
다음은 유아교육과 학생으로서 입학 전이나 아니면 1, 2학년 때 꼭 해봤으면 좋겠다 싶은 활동이 있나요?
그거는 <laughs>
저부터 말할까요? 일단 그 학과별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중에서 글로벌 배낭여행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기 띄워주세요, 선생님. <laughs> 글로벌 배낭여행 프로그램은 한 학과에서 5명이 그룹을 지어서
최대 5명인가요?
4명에서 6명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룹을 만들어서 배낭여행을 갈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 이제 학과에 맞게 계획을 하면은 예를 들면 저희는 유아교육과다 보니까 어떤 유치원 아니면은 직접 무슨 어린이 박물관 간 경험도 있고 레지오 에밀리아 프로그램이라는 되게 유명한 프로그램이 있어서 저희는 직접 이탈리아 레지오 에밀리아 지방에 갔다 왔거든요.
어린이 박물관?
그런 식으로 학과와 연계하여 여행을 계획해서 직접 갔다 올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학교에서 지원도 되게 많이 해주셔서 꼭 해봤으면, 안 하면 후회할 활동인 것 같아요.
진짜 추천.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하늘은요?
저는 학교 생활하면서 근데 글로벌 배낭여행 말고도 크로스 컨트리나 크로스 월드 같은 다양한 대외 협력처에서 주관하시는 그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꼭 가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아무래도 대학생활 하면서 꼭 해봐야 될 활동은 홍보대사?
단장님 열일한다.
활동하면서 <laughs> 많이 지원해주세요.
<laughs>
아무튼 홍보대사 활동하면서 여러 이런 소식들도 빠르게 접하고 그리고 학교에 대한 애정, 애교심이 정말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 생활이 전반적으로 애착이 가고 즐거워질 수 있는 되게 알차고 보람있게 이렇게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홍보대사 친구 중에 학교 생활보다 홍보대사 활동이 제일 재밌다, 이것 때문에 학교 다닌다 하는 친구들도 진짜 많이 있거든요.
맞아요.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희는 어떤 거 해보고 싶어요? 학교 관련 활동 중에?